이런 게 이제 갈등의 요소가 되기도 하기 때문에 잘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부부의 이런 부부 권력 차이가 좀 있으면요. 통계적으로 봤을 때는 이혼 확률이 좀 높다 그래요. 아, 그 두 분한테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. 네, 그냥 이거는 네, 통계가
통계가.
통계.
그렇기 때문에 오늘 얘기가 나온 김에 이제 나눈 거니까요. 그래서 통계를 보면 살펴보면요. 5살 차이가 있을 때 그렇지 않은 부부에 비해서 이혼율이 18% 높아지고요. 네, 10살 차이가 날 때 39%가 높아지고요. 20살 차이는 20살 차이는 95%, 95%. <laughs> 네, 이혼율이 높아집니다.
아니 뭐 5%는 행복하게 사니까.
그럼요.
예.
이렇게 낮아요?
아니요, 통계입니다.
통계는? 통계.
왜냐하면 통계는 언제나 나한테 해당되면 100%지만 나한테 해당이 안 되면 0%인 겁니다.
그렇죠.
어떻게 생각하세요?
지금 가수 K4라고 이제 4인조 그룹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일단 노래를 하면서 사는 거를 별로 탐탁치 하지 않고 일단 그 문제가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뭐 남자가 솔직히 뭐 일을 해야 되잖아요.
음. 오.
근데 그 일에 대한 그 아예 반대를 하고 있는 입장에서는 제 모든 걸 반대하는 것 같다는 느낌은 들죠.
음.
예.
네.